장기윤은 진짜 악마 그 자체였는데요. 수아가 백혈병에 걸렸다는 거짓말로 서희재의 모성애를 자극해 비리 장부를 손에 넣으려고 하는 수작을 부렸는데요. 끔찍하리만큼 자식을 소중히 생각하고 자식 가지고 장난을 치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 아니라고 말해놓고 장기윤은 인간 이하의 행동 그 자체였습니다. 예고에서는 유검사는 서희재와 정우혁이 들고 있던 비리 장부가 담긴 파일을 장기윤에게 돌려주는 듯한데요. 유검사는 제클린과 장기윤에게 파멸을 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을 듯한데 장기윤에게 넘어가 주는 척 연기를 하다가 끝내는 장기윤이 가지고 있는 주식까지도 다 빼앗으려고 하는 목적일 듯합니다. 탁성구는 병원에 입원 중에 있었지만 병원에서 탈출을 시도했고 장기윤에게 이미 버림을 받았기에 장기윤을 향한 복수와 협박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탁성구는 마지막으로 회장님이 자신한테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는 말을 했는데요. 장기윤은 비열한 인간이기에 탁성구를 또 배신할 것이고 장기윤의 배신에 탁성구는 장기윤을 몰락하게 만들어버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